고기 먹자 그러면.
네.
준비해줘.
아니 본인은요?
준비해줘.
준비는 뭐 후배가 해야지 왜?
뭐야? 네.
형 왜?
후배들 한 입도 못 먹어요.
이거 잘라, 이거 잘라.
괜찮네. 먹어봐봐.
빨리 먹어. 네. 됐다.
먹고 먹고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야, 좀 나는 그거 뭐야? 제로 그거 줘. 제로 그거 줘.
아니 이제 먹어 이제. 네.
형 잠깐만요.
이제 후배들은 한 점도 못 먹었는데.
같이 먹어요.
아, 같이 먹어. 그래도 네가 알아서 먹으면 되지.
아니 잠깐만요.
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
어, 맛있다.